제가 어릴 때는 경북 청송 복동교회라고 아주 두메산골에 백년 역사가, 역사가 넘는 시골교회에서 자랐는데 부활절, 성탄절, 추수감사절 이럴 때는 꼭 유년주일 학교 학생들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때 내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인사말, 이제 유년주일 학생 중에 뽑아서 합니다. 주로 내가 인사말도 하고 독창도 하고, 거기서 신앙, 평생 신앙의 기초가 딱 끼는 거지요. 그게 유년주일 학교가 참 중요합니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회 문화 속에서 풍토 속에서 자라는 것이 기독교 문화가 되고 교회 문화가 됩니다. 올해도 이제 부활절이 사월 이십일일로 다가오는데 우리 마음의 준비를 미리미리 하면서 사순절, 특별히 새벽 기도회부터 지금 우리가 지난달부터 오전 열한 시, 저녁 여덟 시 꼭꼭 성경 공부와 기도회를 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 번 모임 있지요. 새벽 여섯 시에 새벽 기도회, 오전 열한 시에 성경 공부, 저녁 여덟 시에 성경 공부와 기도회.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물론 사순절이 지난 뒤에도 계속 할 것입니다만은 하루 세 차례 특별한 무슨 급한 일이 없는 한 열심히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서울에서 한 아파트 촌에 있었던 이 얘기를 듣고 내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부활절 계란과 관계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두 가정이 재혼을 해서 합쳤습니다. 남편 쪽에는 아들이 있었고 부인 쪽에는 딸이 있었는데 세상 사는 게 사연이 많지 않습니까? 내가 우리가 나이 들도록 살아보면요, 절대 세상 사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잘해보고 싶은데 잘 되지 않고, 자기는 잘한다고 했는데 또 여러 가지 환경으로 삐뚤어지고, 한 세상 우리가 사는 것이 예수를 믿어도 안 믿어도 세상은 곡절이 많고 풍파가 많습니다. 그 가정도 그렇겠지요? 남편은 남편대로 가정이 깨지고 아내는 아내대로 가정이 깨져서 그렇게 살다가 나이 들어서 재혼을 한 겁니다. 근데 그 집 딸이 이제 대학생인데요. 우울증 비슷한 증세가 생겨서 늘 외로움을 느끼는 겁니다. 너무 외롭고 우울하고 아버지, 어머니, 오빠 세 명이 자꾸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고 왕따하는 것 같아서 자 일기에다 그래 썼습니다. 세상 사는 것이 너무 힘들고 우울합니다. 어떨 때는 아파트에 떨어져 죽어버리고 싶고 또 한강가로 나가서 한강에 몸을 던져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걸 쓰는 거예요. 자기 그 세상살이 너무 힘들고 어렵다는 걸 일기로 썼습니다. 하루는 다른 식구들이 다 밖으로 나가고 자기가 집안을 청소하려고 청소를 하는데 어머니의 일기장을 봤습니다. 일기장이 이제 방바닥에 있으니까 우연히 들써봤던데 자기 어머니가 살아가는 하소연을 적은 거의 눈에 뜨였습니다. 세상살이가 왜 이렇게 외롭고 슬프냐. 산다는 것이 외롭고 슬프다. 외로워서 재혼을 했는데 재혼한 뒤에도 슬픈 거는 마찬가지고 재혼하기 전보다 더 힘든다. 산다는 것이 왜 이래 슬프냐. 어머니 그 일기장을 읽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나만 힘드는 게 아니구나. 어머니도 외롭고 슬프구나. 나 혼자만 외롭고 슬픈 게 아니구나. 어머니가 그런 생각한다는 것 자체 상상을 못한 거지요. 어머니는 항상 어머니로서 자기 자리를 지키니까 어머니는 외롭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는 줄로만 알았는데 그 어머니의 일기를 읽고 충격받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기를 아버지는 어떤 생각을 할까?
실례를 무릅쓰고 그래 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아버지 방에 가서 아버지가 남긴 일기나 그런 게 없는가 뒤졌습니다. 그랬더니 한 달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두 번 일기 비슷하게 적어놓은 노트가 있어서 그걸 읽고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어쩌다 한 줄씩 쓴 글이 뭐냐 하면은, 나는 산다는 것이 외로운 섬에 갇혀 사는 것과 같다. 산다는 것이 이렇게 부담스럽고 벗어날 길이 없는 것을 어찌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이 살아간다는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뭐 이런 걸 썼어요. 딸이 너무 그 생각에, 글에 충격을 받아서 그때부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의 아버지, 어머니, 오빠 행복하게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는 것이 외롭지 않고 슬프지 않고 우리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도와주십시오. 매일 그렇게 기도를 하고 부활절이 왔을 때 계란 네 개를 준비해서 계란에 정성껏 물감을 들여서 부활절날 저녁에 열 시에 아버지, 어머니, 오빠를 초청했습니다. 오늘 밤 열 시에 내 방에 좀 모여주세요. 모처럼 대학 다니는 딸이 그렇게 초청을 하니까 무슨 일인가 해서 모였지요. 딸이 그 얘기 하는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 오빠, 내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때로는 자살하고 싶고 한강으로 가서 투신 자살할까? 아파트에 때, 때려 뛰어내려서 자살을 할까? 내 그런 글로 쓰고 고민을 했는데 어쩌다가 어머니 방 청소하다가 어머니 일기를 봤습니다. 어머니 일기를 읽은 거를 용서해 주시고요. 어머니 일기장에서 너무 외롭고 슬프다. 너무 외로워서 재혼을 했는데 재혼하고 나서 더 외롭다. 그 글 읽고 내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생각하실까?
아버지 방에 가서 어쩌다가 아버지가 쓴 글을 읽었습니다. 산다는 것이 외로운 섬에 사는 것과 같다. 어떻게 하면 이 힘든 인생의 짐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걸 제가 읽었습니다. 그 뒤로 매일 내가 아버지, 어머니, 우리 가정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계란을 다 깠어요. 네 개를. 계란을 까고서는 아버지부터 드리고 어머니 드리고, 이번 부활절에는 병아리가 계란을 깨고 밖으로 나와서 자유로워지듯이 우리 가정 식구들 외롭고 슬프고 힘든 자기에서 벗어나서 행복한 가정으로 계란이 껍질을 깨고 밖으로 나와 자유로워지듯이 우리 가정이 그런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기 바랍니다. 아, 얘기를 차분히 하니까 그렇게 무뚝뚝해 보이던 아버지가요, 눈물을 주저 흘리면서 애야 고맙다. 아버지를 이해해 주니 너무 고맙다. 그렇게 인정 없어 보이던 아버지가요, 딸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딸의 손등에 아버지의 눈물이 뚝뚝 떨어지니까 너무 감동받은 거예요. 우리 이웃 아버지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이런 면이 있었구나. 우리 아버지도 나를 딸로 대접해주고 나를 사랑하는구나. 어머니도 눈물로 딸한테 고맙다 그러고 그 가정이 새로워진 얘기입니다. 우리가 부활절 오기 전에 사순절을 보내면서 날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 속에 우리 자신을 갈고 닦아서 사월 이십일일 부활절 맞을 때는 병아리가 껍질을 깨고 밖으로 나오듯이 이 세상살이 애로움, 슬픔, 고단한 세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새로워지고 활기차지고 정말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신앙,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병아리가 껍질을 깨고 밖으로 나오듯이 우리 자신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 속에 갇혀서 하나님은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더 넓은 세상, 더 자유로운 세상, 행복을 누리고 사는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자기 속에 갇혀 있어요. 괜히 우울해지고 괜히 슬퍼지고 외로움을 느끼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뼛속 깊이 우리가 깨닫고 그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우리 삶에 감격과 감동이 와야 돼요. 여러분, 가끔 전기 제품 만나, 만지다 보면은 찌지직하고 몸에 전기가 통하는 때가 있지요. 그걸 스파크가 일어난다 그럽니다. 한 세상을 따분하고 지루하고, 야, 이 세상이 왜 이래 애롭냐, 왜 이래 슬프냐, 예배당을 다녀도 안 다녀도 세상은 왜 이렇게 힘드냐, 그런 자기 속에 갇혀있지 말고 전기에서 스파크가 일어나듯이 우리 영혼 속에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부활신앙으로 감격이 임하고 감동이 임하고 <clears throat> 새로운 심령이 변화되는 역사가 이번 부활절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활절을 기다리면서 사순절이 그래서 있는 겁니다. 왜 부활절 오기 전 사십 일, 주일을 빼고 사십 일이라 그랬지요? 왜 사십 일 동안 사순절을 정하고 특별한 절기를 보내느냐? 부활신앙이 정말 우리 영혼의 신선한 감동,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살아있는 메시지. 우리 부활신앙이 얼마나 존귀한 신앙입니까? 세상에 종교도 많고 철학도 많고 사상도 많습니다. 부활신앙은 우리 성경이 유일합니다. 유일. 부활신앙이 우리 기독교가 가지는 아주 뚜렷한 특징입니다. 우리는 부활신앙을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 보면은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이 남자와 여자들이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를 뽑을 때 여자는 한 명도 안 뽑고 남자만 열둘을 뽑았는데, 십자가에 죽고 처형당할 때 남자들은 전부 도망가 버렸어요. 전부 주랭랑 놔버리고 십자가 밑에서 쳐다보고 속 태우는 건 여자들, 여자들.
그러니까 영적으로는 여자들이 훨씬 더 우수한 겁니다. 그 십자가, 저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께 여자들 셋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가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칠하라고. 그쪽 나라는 더우니까 시체가 빨리 부패하지 않게 위해서 기름을 바릅니다. 일종의 방부제, 방향제지요. 시체가 오래 보존되게 해달라고. 아주 왕족이나 귀족들은 미라를 만들고요. 서민들은 그냥 기름을 바릅니다. 그게 부, 부활절 지난 뒤에, 부활절 지, 그 무슨 날입니까? 십자가 죽으신 뒤에 안식일 다음 날 새벽에 여자 셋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이때 안식일은 토요일이지요. 구약시대 안식일은 토요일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이 아니고 안식일 다음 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려서 주일 그러지요. 우리가 세속적으로는 일요일 그러지만은 일요일 하는 일은 태양신을 섬기던 로마의 풍속입니다. 먼데이는 달신 섬기던 날이고, 그러니까 일요일 가는 거는 뭐 따지자면은 안 맞지요. 주일, 주님이 부활하신 날, 주일 그럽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안식일 하루 지났으니까 주일이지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시체가 오래 보존되기를 바라서 향수를 뿌리고 칠하는 겁니다. 이 절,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서 가며, 삼 절이 참 의미가 깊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앞에서 돌을 굴러주리요. 그, 그 나라의 무덤은 굴을 파가지고 시체를 거기에 안치를 하고 앞에다가 큰 돌을 막아 놓습니다. 짐승이나 무슨 사람들이 해치지 않도록 큰 돌을 앞에다가 막아 놓습니다.
그러니까 여인 셋이 안식일 다음 날 새벽에 오면서 그 우리가 가기는 가는데 굴 앞에 돌을 어떻게 치울 수 있을까? 여자들 셋이서 그 돌을 옮기기는 뭐 역부족인 거예요. 신센 남자들 몇이서 옮길 수 있는 큰 돌인데 어떡할까 하고 걱정하고 오는데 사절 뭐라 그랬습니까? 눈을 들어본 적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와서 보니까 돌이 옮겨져 있는 거예요. 웬일이냐 하고 놀라서 봤더니 오 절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 다음 무슨 말입니까? 그는 살아나셨고. 초대교회의 유일한 메시지입니다. 초대교회는 항상 예수 부활하셨다. 예수 다시 사셨다. 아주 강력하고 간결하고 반복적인 메시지가 예수 부활하셨다. 기독교 신앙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진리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부활이다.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여러분, 부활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섬기는 신앙, 부활 신앙이 우리의 핵심이지요. 나는 십육 장 읽을 때마다 은혜 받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가 그 무덤 앞에 돌을 어떻게 치울 수 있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는 돌이 있어요. 세상 근심, 세상 염려, 세상 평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돌을 부활하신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옮겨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여인들이 놀라서 무덤에 들어가 봤더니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찾는구나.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 부활하셨다. 기독교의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어떤 종교, 어떤 사상, 어떤 철학에도 없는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믿는 신앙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장차 이 세상 삶이 끝나고 부활 신앙으로 천국 가서 주님을 모시고 영원한 삶을 함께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믿어야 돼요. 그냥 그렇거니 사는 거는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확고한 신앙, 부활 신앙으로 우리 영혼이 세상에 한 많고 말 많고 탈 많은 세상에 살지라도 우리는 부활 신앙으로 이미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아멘 하십니까? 우리는 부활 신앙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현실이 우리를 속이고 현실이 우리에게 기도를 어그러뜨릴, 우리 기도를 가로막을지라도, 현실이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우리는 부활 신앙으로 이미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옛날 시인 중에 신앙 시인이 있었습니다. 박두진 시인이라고. 학교 다닐 때 읽은 적이 있지요? 박두진 시인의 시 중에 부활절 아침의 기도, 아주 유명한 아주 신앙시가 있습니다. 나는 그 시를 자주 읽습니다. 읊조립니다. 아주 좋은 내용입니다. 나라는 완고한 돌문을 열리게 하옵소서. 나라는 돌문, 완고한 돌문. 하나님과 나 사이를 스스로 가로막는 겁니다. 내 속에 있는 나태와 변명과 여러 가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문을 막고 있는 돌멩이요. 나라는 완고한 돌문을 옮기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불길이 되어 나를 태워주십시오. 세상살이 염려도 많고 근심도 많고 한숨 쉴 일, 슬픈 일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마지막 절이 무슨 절인지 아십니까? 여호와께서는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니라. 우리 염려와 근심을 태우시고 허물과 죄를 태우시고 우리의 방황과 갈등과 모든 인간관계에 부딪히는 어려움을 다 불태우시고 부활의 신앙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는 신앙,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박두진 시인이 시인의 감수성으로 그 얘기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음성이 불길이 되어 나를 태워주십시오. 내 속에 있는 하나님으로 나가는 길을 가로막는 부활신앙을 흔들리게 하는 여러 가지 인간적인 세상적인 세속적인 것을 여호와의 말씀이 나를 태워주시옵소서. 내 영혼에 미련한 것, 내 영혼의 허물과 욕심까지도 우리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손길로 없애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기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순절에 기도하여 응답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일일 부활절을 맞을 때는 감격과 기쁨과 열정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